성주군은 시월 십이일 성주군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에서 성주문화원과 한국국악협회 성주군지부의 공동 주관하에 이천이십일 성주 풍물 큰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풍물패가 한자리에 모여 공연을 하는 대신 성주 두레농악 이어달리기를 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열림굿을 시작으로 벽진농악 보존회부터 용암 용두 풍물패까지 총 열두 개의 풍물패가 지역별 특색 있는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열두 개 풍물패의 공연은 오후 다섯 시까지 신명나게 이어졌고 성주 두레농악의 향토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지역민들과 함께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이병환 성주군수는 읍면별 풍물패가 매주 모임을 가지고 연습을 한 만큼 서로의 기량을 마음껏 뽐내고 풍물의 멋과 전통을 교류함으로써 성주 문화의 수준을 한껏 끌어올렸다며 앞으로 우리 성주의 고유 가락이 활발히 발굴 전승되고 대외적으로도 널리 알려져 이 가락이 하나의 문화재가 될 수 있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